요즘 인기 좋은 여행지죠? 오사카 교토 가성비 좋은 호텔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할 호텔은 오사카에 있는 그레이서리 호텔입니다. 난바역에서 6분 정도 위치해 있는 접근성 좋은 호텔이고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은 호텔이에요. 저는 굉장히 만족했었고 다시 만약에 오사카에 간다고 한다면 이 호텔에 다시 묵고 싶은 마음입니다.
こちらテレフォンナンバーと、サインと、今日、韓国からいらっしゃいますか？
はい。
あ、韓国、そう
はい、はい。
셀프 체크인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혼자서 편하게 체크인을 하실 분들은 이용하시면 되고 어메니티 또한 셀프입니다. 객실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로비에서 체크인을 마친 이후에 원하는 물품들을 가지고 객실로 올라가면 됩니다. 한국어 지원이 되니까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어메니티 종류도 다양한데 남성분들은 저처럼 면도기는 필수가 아닐까 싶어요. 무료 커피가 제공돼요. 체크인한 이후에 지루해가지고 저도 한 잔 뽑아 먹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아침 먹고 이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호텔은 보기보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조용했습니다. 체크인도 무사히 마쳤고 빨리 객실로 들어가 볼게요. 룸 컨디션은 아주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첫인상이 나쁘지 않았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공간이었습니다. 보통 일본 호텔들은 아주 공간이 협소해서 그 점이 너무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레이서리 호텔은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느껴져서 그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베드 컨디션도 괜찮았고 전반적으로 청소 상태나 객실 환경, 분위기 이런 게 모두 마음에 들었습니다. 호텔에 가면 보통 view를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딱히 그렇게 좋은 view는 아니에요. 그래도 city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넷, 다섯, 여섯 개. 충분하네.
물도 있어요.
있네. 웰컴 생수 있네.
어제 갔던 호텔에는 물이 없었어요.
교토. 거기도 좋았는데 물이 없는 게 좀 아쉬웠어.
근데 우리 깜빡하고 물 안 샀잖아, 오늘.
습관적으로 점검하는 TV, 그리고 휴지통, 전화기, 리모컨 등. 호텔에 가면 그냥 습관이에요. 점검하는 거.
시작하네.
이야, 좋다. 이런 건 되게 진짜 좋다. 애써 사야 될 필요가 없잖아.
아, 아니.
아니야?
아, 여기 이렇게 젠더가 다 있네, 여기 이렇게.
그레이서리 호텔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화장실과 욕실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레이서리 호텔에서 가장 점수를 많이 주고 싶은 곳은 전 개인적으로 욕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청결 상태 깨끗했고요. 타월 넉넉했고 그 다음에 문을 하나 더 열고 들어가면 바로 씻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욕조가 생각보다 컸어요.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면 전 저녁마다 여기서 반신욕을 즐겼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샤워기 수압도 아주 넉넉하니 좋습니다.
야, 이게 얼마라고?
이게 800,
8,000원 정도 되는 거지.
8,000원 조금 후반대?
와, 이 정도면 퀄리티 괜찮은 것 같아.
편의점에서 파는 건데 오빠가 좋아하는 프리미엄 몰츠.
아, 산토리타임.
그리고 이거는 진짜 진짜 최애 푸딩. 패밀리마트에서만 파는 자지 균류 푸딩. 잘 먹겠습니다. 여기서 물 나온다. 커피. 남자애가 많이 죽였으면
거기 갖고 와라.
나폴리탄. 이거 나폴리탄 맛집에서 먹으면
새벽에 일찍 눈이 떠졌는데 그냥 창밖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는 이 조식,
조식 메뉴가 따로 있어서 되게 좋다.
원하는 메뉴를.
제가 주문한 마제 정식입니다. 또 다른 메뉴는 베이컨 에그 정식인데요. 그냥 집에서 먹는 집밥의 느낌인데 후라이 괜찮고 특히나 된장국이 괜찮아요. 일본말로 돈지루죠. 그레이서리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사카와 또 다른 교토입니다. 교토에서 묵었던 호텔 중 하나인 교토타워 호텔. 여기도 무척이나 만족했던 호텔입니다.
아, 요번에 두 번째로 묵게 될 숙소는 교토타워 호텔인데 <laughs> 중요한 거는 교토타워가 안 보여요. 아이, 나 참네 진짜. 아침이라 한산해요.
本日より一泊の2名様で、はい、いらっしゃいますね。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チェックインが3 時からでございまして、ただいまのお時間、お荷物のお預かりは。
はい。荷物だけ、はい。
お預かりするお荷物は2点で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はい。
お戻り何時頃になられますか？
몇 시에 돌아올?
저녁 정도 되지 않을까?
4시?
5시, 6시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
5時ぐらいでかしこまりました。
교토타워 호텔은 중앙 현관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체크인하고 받은 키를 중앙 현관문에 대면 문이 열리는데 그만큼 외부인 통제를 잘 해놓은 호텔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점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교토타워 호텔에서도 오사카처럼 트윈룸에서 숙박을 했습니다. 공간이 작아 보이진 않았지만 오사카보다는 조금 협소해 보였어요. 약간 올드한 느낌도 있었지만 깔끔하게 정돈된 침구와 내부 분위기가 썩 나쁘지 않았던 호텔이었습니다.
물이 잘 나오는지 한번 점검해 볼게요. 오, 찬물 좋고. 이제 겨울이니까 뜨신 물 나오는지. 바로 따뜻해지진 않지만 조금 있으면 따뜻해지겠죠.
교토타워 호텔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숙박하는 사람들은 교토타워를 올라가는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어요. 원래는 1인당 800엔인데 저희는 둘이 합쳐서 600엔에 이용을 했습니다.
표? 표?
그러니까 1인당 한 500엔 정도씩 할인을 해주는 거죠.
아, 예, 교토타워 표구나.
우리가 이제 숙박해서 마리비키 캔을 줬어. 할인가로.
아, 원래는 얼마인데 이 금액인 거지? 귀멸의 칼날인가? 아니구나.
귀칼 맞아.
아, 귀칼 맞아?
비가 내리는 날이라 운치는 있었는데요. 하나 팁을 드리면 연말이나 행사 때는 가지 마세요. 너무 비좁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못 타서 계단으로 왔어요. 호텔 연말 이벤트인데요. 저도 소원을 적어봤어요. 될까요? 안 되겠죠? 마지막 호텔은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게이한 교토 그란데입니다. 여기도 셀프 어메니티인데 체크인 하는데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필요한 건 가지고 올라가면 돼요. 자, 룸으로 들어갈게요. 다른 게 아니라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약간은 올드한 분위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렴한 가격을 생각하면 그런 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룸 컨디션, 베드 컨디션, 청소 상태 다 깔끔하니 괜찮았어요.
교토타워겠지. 야, 여기 더해.
야, 엄청난데?
컨테이너 박스 안에 만들어 놓은 것 같은 화장실과 욕실이 조금 실망이었습니다.
그리고 다 있네. 방향. 뭐 이 정도면 괜찮아요. 예. 쿠션감 나쁘지 않네. 이상하게 나는
오빠 어차피 <laughs> 떡실신 할 거잖아. 어제도 1초 만에 잠들었거든?
예, 맞죠.
약간 짧아, 오빠가 입기에는.
예, 전 제 잠옷을 입는 게 가장 좋고 너무 섹시할 것 같은데 입으면. 예.
내려.
하의를 입지 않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베드 상태 뭐 먼지는 조금 보이긴 하는데 뭐 제가 왔다 갔다 하느라고 본 거니까. 예. 뭐 먼지 하나 토시 하나 이런 거 다 싫다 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는 못 오는 거고, 예. 그냥 안락하게 하루 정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예, 와가지고 이용해도 굉장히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불 꺼졌다 켜졌네. 이런 거 잘 되고 이 정도만 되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교토에서도 호텔 조식은 먹지 않았습니다. 호텔 바로 옆에 나카우라는 체인점이 있었는데 일본의 3대 규동 체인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스키야처럼 저렴한 가격으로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곳이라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낫또 있는 거 먹을 거지?
어, 북 있는 거 그거.
이거 이거?
아니, 나도 말고 후라이 있는 거 그냥 먹을래.
아, 이거 이렇게?
어, 그냥 그거 먹을래. 저거 절임만 있으면 돼. 어.
이거 저기 밥 많이?
아, 그냥 300.
아, 조금?
어, 조금 조금.
보통.
보통 보통.
보통. 나이. 갱킹. 오빠 먹을래?
아니, 너 먹어.
제가 오사카 교토 여행 중에 묵었던 호텔 세 곳을 소개해 봤는데요. 이 세 곳을 소개한 이유는 바로 가격 대비 가성비 그리고 역과의 접근성 때문이었습니다. 여행에서 이 두 가지는 아주 큰 이유가 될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 오사카 교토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제가 소개한 호텔들은 어떠세요?